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고 했습니다. 정말 그래요. 칭찬은 듣는 사람의 잠재력을 깨웁니다. 그리고 그들을 아름답게 변화시킵니다. 그런데 칭찬이 더 놀라운 것은 이겁니다. 유명한 곡예 비행사가 있었습니다. 어떤 행사 때 창공에서 한창 멋진 곡예를 선보이고 있는데 정비사의 실수로 비행기가 추락할 뻔했습니다. 천만다행으로 무사히 착륙한 비행사는 실수한 정비사에게 다가갔습니다. 사람들은 정비사가 바로 해고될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정비사도 자신이 해고를 당할까 봐 두려웠습니다. 그런데 비행사는 웃으면서 정비사의 어깨를 두드려줍니다. 그리고는 앞으로도 잘 부탁한다며 격려해 주었습니다. 사람들은 의외라고 생각하면서 왜 정비사를 해고하지 않는지를 물었습니다. 비행사는 정비사가 듣는 앞에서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저 친구는 일생에 실수를 한 번 할까 말까 할 만큼 뛰어난 정비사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 한 번의 실수를 해버렸으니 다시는 안 할 것 아닙니까? 그러니 저는 계속 저 사람에게 정비를 맡길 겁니다. 전혀 예상치 못한 말을 들은 정비사가 얼마나 감동했을까요? 사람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인정하는 말, 칭찬의 말을 들었을 때 정비사는 다음부터는 실수하지 않고 더욱 최선을 다하려는 마음을 가졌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구약 전체를 아우르는 율법을 새로운 계명으로 압축해서 한마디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순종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웃을 살리는 말을 개발하고 습관화해야 합니다. 그러면 사람을 살리는 대표적인 말은 무엇일까요? 바로 칭찬입니다. 잠언 이십칠 장에 보면 이런 지혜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도가니로 은을, 풀무로 금을, 칭찬으로 사람을 단련하느니라. 다른 번역본에는 칭찬은 사람을 성장하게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인간은 진실하고 꾸준한 칭찬을 지속적으로 들어야 영과 혼과 육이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칭찬을 잘할 수 있을까요? 그 비결은 다섯 가지입니다. 첫째, 구체적으로 칭찬하는 것입니다. 막연하게 칭찬하지 말고 구체적으로 칭찬해야 합니다. 그냥 착하다고 말하는 것보다 동생의 숙제를 도와주는 걸 보니 참 착하다라고 칭찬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서 칭찬하는 것과 인정하는 것이 어떻게 다른지 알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인정한다는 것은 일의 성과나 목표 달성에 초점을 맞춥니다. 그 사람이 한 일을 알아주는 것입니다. 하지만 칭찬은 개인의 가치에 초점을 맞춥니다. 그 사람의 존재를 인정해주고 세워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구체적인 좋은 칭찬이 되게 하려면 그 사람이 한 일을 알아주는 인정과 그 사람의 존재를 알아주는 칭찬을 합치는 것입니다. 너는 참 착하다는 말은 존재를 알아주는 칭찬입니다. 그런데 더 좋은 칭찬이 되게 하려면 존재를 알아주는 칭찬 앞에 동생이 넘어졌는데 일으켜주는 걸 보니까라는 구체적으로 한 일을 붙여주면 됩니다.
남편이 아내에게 이번에 산 스카프 색깔 너무 좋은데? 당신 감각은 언제나 최고야. 이렇게 말해주면 아내가 상당히 감격해 할 겁니다. 그러면 그날 저녁 식사는 대박이 날 겁니다. 이 세상은 불공평합니다. 모순이 가득합니다. 그래서 신자로서는 선한 믿음으로 사는 것이 버겁습니다. 이런 삶에서도 천국을 이룰 수 있는 비결은 서로를 구체적으로 세워주며 칭찬하는 것입니다. 둘째, 아낌없이 칭찬해야 합니다. 칭찬할 때는 칭찬만 하는 것이 좋습니다. 넌 다 좋은데 이것만 고치면 돼. 이러면 듣는 사람은 결국 이 말 하려고 앞에 마음에도 없는 칭찬을 했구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셋째, 즉시 칭찬해야 합니다. 칭찬할 때 중요한 것은 타이밍입니다. 다시 말해서 칭찬의 유통기간은 하루입니다. 지친 마음으로 사는데 누군가 기대하지 않은 따뜻한 격려로 위로해 주었습니다. 그 뒤 내가 그 사람에게 아무 감사의 표현이 없다가 몇 달 뒤에 느닷없이 그때 위로가 큰 힘이 되었어요. 그러면 칭찬받는 그 사람은 잠시 기억할 수 없어서 어리둥절하게 됩니다. 그래서 칭찬이나 위로는 즉시 할수록 효과가 있습니다. 넷째, 모든 자리에서 칭찬해야 합니다. 칭찬은 사석과 공석에서 모두 해주어야 효과적입니다. 어떤 사람은 개인적으로 만나면 칭찬을 잘 해줍니다. 하지만 공적인 자리에서는 전혀 칭찬을 해주지 않습니다. 반대로 어떤 사람은 여럿이 모인 자리에서는 칭찬을 해주는데 개인적으로 만나면 전혀 칭찬을 해주지 않습니다. 이런 모습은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오해를 쌓게 합니다. 공적인 자리에서는 왜 칭찬을 안 해주는 걸까? 여럿이 모였을 때 칭찬해주면 괜히 나에게 질투심이 생기나 하고 오해할 수 있습니다. 반대의 경우도 혼란스럽긴 마찬가지입니다. 사적인 자리에서는 왜 칭찬을 해주지 않는 걸까? 혹시 여러 사람들 앞에서 나를 칭찬해서 자신이 그만큼 너그러운 사람인 것을 과시하려고 그러나? 이렇게 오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공적인 자리에서나 사적인 자리에서 상대를 일관성 있게 칭찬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째, 꾸준하게 칭찬해야 합니다. 칭찬은 한두 번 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 칭찬할 때 상대가 가진 잠재력은 크게 일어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성숙한 사람으로 변화시켜 나갑니다. 이렇게 간단하게라도 다섯 가지 칭찬의 비결을 알았습니다. 그러면 그런 칭찬을 했던 사람을 찾아서 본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 모델이 누굴까요? 당연히 예수님의 칭찬입니다. 성경을 자세히 살펴보면 예수님은 정말 칭찬의 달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항상 연약하고 실의에 빠진 자를 칭찬으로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혈기로 자주 실수하고 넘어지는 시몬의 이름을 베드로로 바꿔주셨습니다. 시몬은 갈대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시몬의 가능성을 보시고 반석이라는 뜻의 베드로로 바꿔주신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과거 부끄러운 죄를 지었던 여인이 자신의 혼수로 모은 값비싼 향유를 깨뜨린 뒤에 자신의 머릿결에 묻혀서 예수님의 발을 닦을 때 어떻게 하셨죠? 주위 제자들이 왜 이런 낭비를 하냐며 조롱하는데도 예수님은 그녀를 칭찬하십니다. 네가 가장 귀한 일을 했구나. 복음이 전해지는 곳마다 너의 이 같은 헌신도 함께 전해질 것이라며 칭찬했습니다. 로마의 백부장이 자신이 사랑하는 종이 중풍에 걸려서 예수님께 고쳐달라고 간청합니다. 백부장은 예수님이 자기 집에 직접 오시지 않고 길거리 여기서 말씀만 하셔도 자신의 종이 회복될 거라고 말합니다.
그때 예수님은 이방 사람인 백부장의 눈망울을 바라보시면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어디를 가도 너만 한 믿음을 보지 못했다며 칭찬하십니다. 어린이들이 예수님께 안기고 싶어 몰려왔습니다. 그러자 제자들이 물러서게 합니다. 제자들의 성급한 행동으로 거절감을 느꼈을 아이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아이들이 내게로 오는 것을 막지 마라. 천국은 바로 이런 어린이들의 것이란다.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씀하시며 한 명 한 명의 어린이들을 무릎에 앉히고 축복기도를 해주십니다. 물론 성경에는 예수님께서 교만한 유대교 종교 지도자들을 책망하시는 장면도 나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여전히 연약하고 실패한 자를 비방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예수님은 그 사람이 한없이 부족하더라도 항상 칭찬하고 세워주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이런 예수님을 본받아야 합니다. 칭찬은 칭찬을 듣는 사람의 잠재력을 깨우고 그들을 아름답게 변화시킵니다. 하지만 칭찬은 칭찬을 듣는 사람보다 오히려 칭찬을 하는 사람을 더욱 아름답고 놀랍게 변화시킴을 알아야 합니다. 내가 누군가를 향해 칭찬의 말을 했을 때 밝아지고 기뻐하는 그 사람의 모습을 보면서 나 자신의 기쁨도 커집니다. 칭찬은 자주 할수록 잘하게 됩니다. 칭찬을 하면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다 살아나고 나도 살게 됩니다. 시대가 어렵습니다. 삶의 어려움은 갈수록 더할 것입니다. 이런 현실에서 여전히 천국을 이루며 살 수 있는 비결은 서로 위로하고 칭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닮은 칭찬의 사람으로 삽시다.